상자를 여는 건 늘 즐거운 일이지.
믿고 맡겨도.
회전 회오리
그 정도야 가뿐하지.
Hello.
오, 그냥 이렇게 있네 진짜. 쿠폰 번호 happy holiday 무슨 뜻이지? Holy 성스러운 holy shit.
수영하면
와, 여기도 그냥 있네. Snow Blossom? Snow Blossom? 뭔 뜻이지?
얼마든지 헤엄쳐주지.
아, 여기 있네. 루미아 with 이터널리턴?
기분. 먼저 가진 사람이 주인.
꿀템인데 파란목이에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나도 원하지 않았어.
아니,
졸라 달래네.
아무도 안 막죠?
에어본 아무도
아, 진짜 개 약하다. 야, 너무 약하다. 너무 약해. 너무 약해서 너무 좋다.
저희
피오라야, 너 이제 평타 아니야. 너 스킬이야, 스킬.
어디서 생각한.
너 이제 스킬이야, 이 녀석아. 정신 차려.
물러나십시오. 덤벼라.
아씨, 너무 그건데? 너 혼자다?
파란 놈이야.
저희
이거 뭔 싸움이야, 저.
졸라 약한 거.
와, 제니그래.
덤비겠다는 건가?
아니야, 전.
10레벨인데 더 사람.
감사합니다. 돈 너무 줘? 어?
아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뭘 양옆에서 뭔가 하는데 뭔가 하기만 하고 뭔가 뭐 하는지 모르겠어.
잘
오.
진짜 가지겠다는 건가?
아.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저희
아. 아, 나 쓰기 싫다고, 이거.
아무거나 열어봐도 되는 건가?
진정해, 진정해, 제발.
변신하기 싫다고. 어우, 쉣.
거의 끝났다. 다 원거리거든, 얘네들. 잘 죽어. 응? 잘 죽어. <laughs> 야, 리오 잡으면 돼, 리오 잡으면 돼. 리오 잡으러 가면 돼. 아유, 씨. 꺼져, 좀, 꺼져, 좀, 제발.
아유. 어, 잠깐만.
아, 나도 잡았다. 아유.
싸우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딜량 2200이에요. 뭐야?
도대체 뭐야.
딜이 없어. 아니, 졸라 열심히 때렸는데 딜이 안 박혀. 너무 구린데? 아니, 다른 애들 볼까? 100, 1400, 400. 아니, 뭐이. 병신이네.
이런 조작 어디까지 볼 수 있는 건가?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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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뭐야, 색이 다르네. 얼마?
어, 싸우는데?
싸우는데? 오, 개꿀.
뭐, 어떻게 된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만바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나 바꾸지도 못하네, 무기.
가질 것입니다.
파밍 궁.
잡았어.
누군가가 연속 처치 중입니다.
내가 이거 딜 5000이라도 넣었으면 딜 개잘할 것 같은데.
생존자가
야, 이 정도 살아나서 5천 넣지 않았냐?
거다.
야, 아까 2등까지 갔는데 2000이었어, 2000.
<laughs> 미쳤는데. <laughs>
어? 뭐라고?
64요. 요한보다 딜 1 낮아요.
너 뭐 했어?
나 보면 킬 3kill이나 땄는데 딜이 2000이요. 야, 이거 진짜 아무리 열심히 해도 캐릭이 안 돼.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괜찮을지도 모르겠다.
와, 복수한다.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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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55, 뭐야, 뭐예요?
막았죠? 슬래시, 슬래시, 슬로우.
Hello? D
자가 사망했습니다.
R Q R E D Q. 아, 진짜 안 넘어가네. 못 넘네.
슬래시, 슬래시 못해. 왜냐? 난 과보하니까.
야, 빠르게 왔다. 아, 나 딜을 진짜 못하겠다, 이거.
생존자가
피가 너무 많이 딸렸어. 아, 카타가 딜이 그나마 나오네.
사망했습니다. 생존
4300.
4300이야?
아, 그래도 이 정도 많이 나왔다, 야. 근데 그렇게 지랄 발광한 거 치고는 안 나온 것 같은데. 아, 에키온은 진짜 모르겠습니다, 캐릭이. 아, 진짜 까비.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나.
아유, 진짜. 못 맞춰 병신이네.
형 지키면 지키면 되겠다. 어. <laughs> 이제 무빙 싸움이다, 야.
이게 무슨 싸움임.
아유, 망했다, 이거.
이거 못 살려, 못 살려, 어차피 사이드라. 너가 그냥 최대한 피하고 때리는 수밖에 없어.
<laughs> 뭐하는 싸움이야, 으. 나 죽일 거야.
응, 막았어, 막았어.
이곳은 누군가 있었습니다.
잘 죽인다.
먹을 거 없다고 했지.
뭐하는 싸움이야.
야, 먹을 거 없다고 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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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먹을 거 하나도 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봐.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됐어.
이거 뭐 싸움이야.
오, 개새끼야.
뭔 싸움이야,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뭔 싸움이야. 이게 뭔 캐릭이야, 이거. 있네요.
응, 대머리.
사라질 것이다.
아이고, 아깝다. 아, 딜 잘 들어갔다 생각했는데.
야, 4,989. <laughs> 그래, 저 보라무기가 제일 낫다.